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새로운 계정 새로운 시작 무과금 총사 십구 주차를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무과금 총사 이제 기본 세팅이, 어, 이제 다 되어 가는 것 같네요. 자, 이제 이번 주에는, 어, 엠틱셋을, 어, 드디어 마쳤습니다. 자, 엠틱셋은, 어, 엠틱을 이제 그냥 삼십 이상만 맞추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 이제 그리고 사냥할 때, 어, 지금처럼, 어, 더블샷을 때리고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정처럼, 어, 트리플을, 어, 이제 사냥하는 방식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원거리 캐릭은 이 세팅을 왜 해야 되냐면, 이거를 안 하면, 어, 격수하고 이제 사냥 효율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효율적인 것 때문에, 어, 이제 꼭 해주셔야지 됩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신관의 망토를 장만했죠. 어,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를 통해서, 어, 요렇게 해서, 어, 이제, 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신관의 망토가 이번 주 십구 주차에 이제 좀 가장 큰 성과기는 합니다. 자, 이제 나중에 이제 축제리 나오면, 어, 신관의 로브나 신관의 망토에 이제 축제를 해서, 어, 이제 물방을 또 올려야 되겠죠. 어, 칠 강씩, 어, 이제 성공을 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파템으로, 어, 장비, 장비들을 이제 대충 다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방만 올리고 레벨업만 하면은, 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십구 주차고 제가 이거를, 어, 일주일마다 한 번씩 계속 올린 게 아니라 뭐 한 사 일에 올린 적도 있고 오 일에 올린 적도 있고 이래서 실질적으로 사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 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사 개월 정도면 파템 무기하고, 어, 엠틱셋은, 어, 이제 맞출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일 주차부터 보시면, 어, 저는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팔 주차, 십구 주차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주차에는 물방이 백십이었었고, 아, 마방이 칠십일, 다이아가 구백구십일이었습니다. 자, 십구 주차인 현재 물방 백구, 마방 칠십칠, 다이아 천이십구로 마감을 했네요. 자, 성과는 이제 신관의 망토를 장만을 했습니다. 자, 엠틱셋을, 어, 이제 달성을 했죠. 음. 그리고 물방은, 어, 오히려 일 방이 안 좋아졌고 마방은 육 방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어, 다이아는 삼십팔로 추가로 얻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창을 연 건, 어, 엠틱이 지금 삼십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엠틱셋을 맞췄다라는 걸, 어, 다시 한번 확인 한번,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사냥터는 제가 시련던전, 그 다음에 몽환의섬 북섬에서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오만의 탑을 했어야 하는데, 아, 이제 십이월 달 되면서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 이제 죽지 않고 이제 축복의 가루를 모을 수 있는, 어, 북섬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아, 이제 각인장비 상자를, 아, 이제 모아서 오픈하고, 아, 이제 녹였습니다.
아, 좀 이제 각인장비상자 오픈하면서 이제 좀 파템이 나와주길 기대했는데 <laughs> 아, 역시나 나오지 않네요. 자, 다음 주에도 어, 작은 성과 하나라도 만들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어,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